배밭이 너무 좋아. 벼도 그냥 심어져 있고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ITS TV 복음방송을 사랑하시는 시청자 여러분들, 그동안 평안하셨고, 이제 코로나가 이제 1단계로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막바지에 우리 시청자님들께서는 조심하시고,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그동안에 잃어버렸던 예배를 다시 되찾는 겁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예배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지구촌에서 이곳저곳을 이제 다니시면서 이렇게 선교하시던 선교사님이 계세요. 근데 이제 우리 성한 사람들이, 저도 이제 몽골에 이제 가긴 했습니다만, 성한 사람들이 가서 견디기도 힘든 그 척박한 땅인데, 이렇게 중풍으로 몇 번씩 쓰러진 목사님이 계시는데, 거기에 이 전 재산이라고 할 것도 없고, 뭐 옛날에 여러분 나래 패션 대표셨는데, 그걸 다 처분하시고 정산하시고서 이렇게 그곳에 예배당을 세우시고 또 교회를 세우시고 이렇게 하셨던 선교사님 계세요.
모든 걸 그냥.
자, 이 시간에 그 선교사님 모시고서 5분 칼럼, 5분 칼럼이 될지 10분 칼럼이 될지 모르지만 하여튼 칼럼을 갖는 시간 갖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예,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예.
앉으십시오. 예. 우리 악수를 하려다 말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예, 근데 우리 선교사님은 자, 이제 이렇게 오늘은 이제 몽골은 아니지만 이렇게 지금 광야에 이렇게 오셨는데, 예, 그래요.
예. 예. 몽골 같은 광야입니다.
여기 오셔서 이렇게 사역을 하시고 또 여러 사역 준비를 하고 계시는데, 오늘 또 귀한 말씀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사랑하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여러분들께 이렇게 방송으로마 이렇게 얼굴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창세기 1장 30절 보면은 29절부터 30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에게 주노니 너희 식물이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식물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6일 동안 창조하시고 6일째 되는 날 사람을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너희 하나님이 형상과 모양으로 너희들을 만들었으니까 너희들을 이 땅이나 이 모든 이 땅에 있는 짐승과 새와 공중에 나는 새와 푸른 풀을 우리한테 식물을 주신 것을 저는 여기 한 3, 4개월 됐는데 몸소 체험하고 있습니다. 제가 광야에서 한 13년 동안 사역하다가니 여기 천안, 평택하고 천안하고 경계선에 있습니다. 이곳에서 선교사님의 같은 뜻이 있는 분이 뜻이 있어서 이렇게 함께 모여서 지금 하나님을 일을 하고자 이렇게 이곳에 왔습니다. 이곳에 와서 제가 느낀 것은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드실 때 흙으로 지으시지 않습니까? 흙으로. 예. 이 흙으로 지은 이 어떻게 보면은 근원적으로 보면은 내 몸이 흙 아니겠어요?
아멘.
예, 흙하고 내가 너무 친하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흙과 대화하고 흙이 내 살이 되고 피가 되고 내 모든 육체가 우리가 흙으로 지어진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생명 자체가 흙이 생명이죠. 나와 대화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흙으로 만든 이유가 있었구나. 여기 와서 제가 또 나름대로 이렇게 비타민 D도 풍부한 곳에서 지금 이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몇 달 전보다 너무나 건강한 제 모습이 본래 모습으로 돌아오니까 건강도 그게 흙하고 친해지니까 건강이 회복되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아멘.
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우리 자체가 우리가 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떤 기회가 되신다면은 흙으로 돌아가는 것도 참 본 고향으로 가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죽으면 어차피 흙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죠? 영은 하나님한테 가지만 우리 흙으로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내 고향이 본 고향이 흙입니다. 예. 우리가 이 땅에다 묻지 않습니까? 나중에 결론은 게 다 흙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게 본 고향입니다. 물론 하나님 나라가 있죠. 그렇지만 우리 육신은 어차피 죽으면 흙으로 돌아가게 돼 있어요. 우리 영만이 하나님께로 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삶이라는 게 복잡하게 살 필요 없다는 얘기죠. 한번 떠나보세요. 떠나면은 다 살 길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어진 것이 흙으로 만들어졌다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자체는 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흙과 함께 살면은 참 세상 말로 천세는 살 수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들 짧으나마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공개를 합니다. 좋은 모습 아니겠어요, 제가요? 제가 아마 여기 와서 너무나 이 건강을 또 찾은 것 같습니다. 또 나름대로 삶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다. 예, 여러분들 열심히 어디 있는 그곳에서 열심히 우리가 사는 것이 이게 전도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대로 우리 사는 것이 전도 아니겠어요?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늘 건강하시면서 언젠가 또 뵈는 날이 있겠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예, 아이고, 예, 잠깐만요. 아이, 그런데, 아이고, 이렇게 의자가, 예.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네.
예, 우리 선교사님이 이제 흙에 대한 말씀을 이렇게 해주셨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아까 말씀 들으니까, 여기 지금 미나리를 심었단 말이에요.
네.
근데, 미나리를 여기에 이렇게 마른 데였었는데, 여기서 이제 쓰던 그 물을 버리고 물이 흘러가니까 고이니까 아이 미나리 땅에 거마리가 생겼대요.
네. 그렇죠. 예, 맞아요. 예.
이 마른 땅에 어디 생물이 생기겠어요. 그런데 거마리가 생겼어요.
<laughs> 볼 데가 없는데, 예.
이게 흙, 그러니까 흙 속에 생명이 들어있다는 거야.
예. 생명이, 그렇죠. 그겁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의 그 칼럼을 들으면서 이 사막에도 말이에요.
그겁니다.
사막에도 물을 부어 놓으면은 물고기가 돌아다닌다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물고기가.
예.
그래서 그 볼 때 하나님께서 참 창조하실 때 기가 막히게 창조하셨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 여기 이 요즘에 무슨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교회보다 더 지금 엄청난 큰 곳에서 이렇게 설교를 하시고 여기 하셨는데 참 여기에서 감회로운 우리 목회자들도 여기에 관심이 많으시죠?
네. 네. 그러면, 예, 예, 예.
아, 그래요.
관심 있는 분들이 계속 오셔요, 여기.
여기 이제 또 뜻이 있으신 분들은 또 함께 하실 분, 또 이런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네네.
왜 그러냐면 우선적으로 이제 신앙을 지킬 수 있고, 우선 자인과 함께 뭐 사람들 틈바구니 속에서 여러 가지를 겪는 것보다 또 이 속에서 오면 하나님과의 또 개인적인 관계를 맺을 수 있고, 대개 이제 목사님이시다 하면 목사님은 이제 사람들에게 말을 해야 그 맛이 나는데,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것이 이제 목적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우리는 하나님과의 그 대신관계가 좋아야 되는데, 이렇게 김연일 목사님 이제 참 연세 드시다 보니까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이루가시려고 이렇게 오셨는데, 여기에 또 이렇게 또 동의하시고 여기에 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또 우리 귀하신 또 김연일 목사님에게 연락을 해주시면 또 좋은 길을 열어주시리라 생각하고, 여기에 지금 김연일 목사님 무슨 계획을 가지고 오신 건 아닌데 자꾸 계획들이 생기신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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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네. 네.
그래서 앞으로 참 그런 분들의 신앙과 그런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기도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 말씀 참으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